자, 지금부터 하는 자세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몸의 선을 바르게 만드는 자세입니다. 호흡에 더욱 신경 쓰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정면 바라보고 서신 상태에서 양손 골반을 짚고 그대로 오른발을 뒤로 크게 걸음을 내딛어줍니다. 어깨 넓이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왼발은 앞쪽 매트를 바라본 상태, 오른발만 매트 뒤에 선과 나란하게 또는 뒤꿈치를 조금 더 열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그 상태에 팔 좌우로 길게 뻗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먼저 몸을 옆으로 길게 뻗어 기울여주고 이제 천천히 상체를 다리 가까이로 가져갑니다. 이때 정강이 위에 손을 올려두시거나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 조금 더 숙여서 바닥을 짚어줄 거고요. 몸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내 몸이 벽에 기대 있는 느낌이 들 수 있게 몸을 바닥에서 수직면에 놓아둔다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만약 상체를 펴는 게 힘드신 분들은 손 그대로 정강이 위를 짚어주시고 정강이를 너무 눌러서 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 상태에서 반대손 천장 쪽으로 최대한 높이 뻗어줍니다. 지금 골반과 바깥쪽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허벅지 안쪽, 정강이 안쪽도 중앙으로 꽉 조여줍니다. 숨을 마실 때 척추를 정수리 방향으로 길게 뻗어주고 내쉬는 숨 복부 끌어당기고 손끝 조금 더 높이 밀어 올립니다. 숨을 참지 않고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해 봅니다. 천천히 숨 내쉬며 고개 돌려서 발등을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다시 상체 일으켜서 양팔 좌우로 발의 방향 반대쪽으로 바꿔줍니다. 발끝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 반대쪽으로 멀리 먼저 밀어내고 천천히 상체 옆으로 정강이 위 짚으신 분들도 바닥 누르지 않게 손은 가벼운 상태에서 이제 가슴을 조금 더 측면으로 열어서 손끝 멀리 천장으로 뻗어냅니다.
숨 마실 때마다 정수리 방향으로 척추를 계속해서 곧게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 갈비뼈 양쪽이 모두 측면을 바라볼 수 있게 상체가 앞쪽으로 오지 않게 살짝 등 뒤쪽 기대는 느낌을 가져보시고요. 시선은 위로 올라간 손끝을 바라봅니다. 삼각 자세, 다리를 강하고 건강하게 만들고 바디라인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 천천히 내쉬는 숨에 고개 돌려 발등 바라보고 마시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는 발 완전히 정면을 향해 놓아주신 상태에서 두 발의 간격을 조금 전보다 넓혀줍니다. 어깨 넓이 두 배 반 정도 간격을 만들어 주실 거고요. 다시 앞쪽 발끝을 바깥쪽으로 구십 도 회전시켜주고 양팔 좌우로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어깨가 긴장하지 않게 어깨 끝은 최대한 낮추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깊게 굽혀서 매트 앞쪽을 향해 골반을 낮춰줍니다. 이때 무릎 각도가 구십 도 가까이 될 수 있게 구십 도 가까이 갈 때 무릎이 발목보다 앞으로 나간다면 다리 간격을 조금 더 넓혀줍니다. 양팔 좌우로 길게 뻗은 상태에서 이제 다음 내쉬는 숨 그대로 손을 발 바깥쪽 바닥을 짚어줍니다. 바닥 짚으셨을 때 마찬가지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지는 분들은 팔꿈치를 무릎 위에 올려두고 하셔도 좋습니다. 바닥 짚은 상태에서 이제 숨 마시며 반대 손끝 다리에서부터 일직선이 되도록 길게 뻗어줍니다. 발끝 바닥에 단단히 누르고 뻗은 다리의 새끼발가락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복부 안으로 당긴 상태에 시선 살짝 들어 손끝을 바라보고 천천히 숨 내쉬며 그대로 발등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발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올라옵니다. 발 안쪽으로 닫아서 반대쪽도 이어갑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깊게 굽혀 구십 도, 팔꿈치 허벅지 위나 또는 바닥을 짚고 마십니다. 손끝 멀리. 시선 손끝 바라보고 새끼발가락에서부터 손끝까지 뻗어냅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발로 바닥 밀어서 올라오고 발끝 다시 안쪽으로 닫아줍니다. 매트 앞쪽을 향해서 몸을 돌려서 그대로 발 앞쪽으로 가지고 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호흡을 정리하고 타다아사나 숨이 가빠졌다면 호흡 조금 더 깊고 편안하게.